삼천오백 원을 오로 나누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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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오, 육, 오, 육, 칠, 육천칠백 원?
네, 여보세요? 저희가 그 닭볶음 백반 다섯 개랑 갈비탕 하나 시켰는데 삼만 육천 원 아닌가요? 갈비탕이 칠천 원이요? 네. 몰랐네.
칠천 원이에요? 갈비탕이?
나 면박 받았어. <laughs> 그동안 그렇게 먹었는데.
뭐래요? 왜 오늘 난리네요?
음.
야, 근데 갈비탕 얼마야? 이 무슨 샵 오는데 왜 반을 썼냐, 너. 영수증 뽑았어?
너 왜 이렇게 간성이 많냐?
아, 불안해서 그래.
그럼 네가 한 번 더 할래?
어?
한 번 더 할래?
아니, 하긴 싫어.
한 번 또 시킬 수 있대.
진짜야?
<laughs> 내가 만든 룰이야.
야, 다음은 누구야? 손동훈? 손동훈 죽었어. 갈비탕을 시켜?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제가 반장입니다. 이제 아이돌답게 비스트를 아이돌로 만들겠어요. 제가 너무 이미지가 없었어. 이제 민낯으로, 아, 제, 제가 민낯이군요. 민낯으로 돌아다니는 일 없을 거예요. 자, 갑니다.
저는 별로 한 게 없어요. 샵에 와서 밥 계산하고, 그러고 나서 밥 시키고 밥 계산하고. 그리고 단데, 저 다음에 동훈이를 시켰는데 동훈이 더 할 게 없을 거예요, 사실.
그러나 예상을 깬 동훈이의 맹활약.
비스트 밥 드세요. 밥 먹는데 함부로 찍으시면 안 되거든요.
잘하고.
그냥 아이스티 먹고 이렇게 닭도리탕 하고 이빨 꼭 닦아야 돼. 아이돌은 고추장 끼면 안 되니까. 이상씨 빨리 안 올 거예요? 훌륭한 아티스트셔. 일 분 남았으니까 이제
걔 안 늦겠냐? 걔,
슬슬 슬슬 반장자리 위임하러 가야겠네요. Let's go!
제가 한 시간 동안 비스트의 반장인 건가요?
어, 이거 진짜 모자라는 거 봐.
하하하.
자, 사만 이천 원 남았고, 뭘 할 때마다 지금 벌써 육만 원을 썼어요.
네네네. 아, 사만 이천 원밖에 없어요? <laughs> 아, 네, 저희 거지네요. <laughs>
진짜 피곤하네요. 왜냐면 혼자서 저희 여섯 명을 다 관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시각은 십 시 공삼 분. 네.
필요한 거야.
네네, 뭐 드시고 싶은 거.
어허.
네.
여보세요? 어?
거, 거한 거 말고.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콘으로 된 거. 네, 세개 콘. 세개 콘?
세개 콘도 괜찮고.
그 빵이랑 또 그 있잖아요.
네. 아, 밥이랑 또가!
아. <laughs> 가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하지만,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뭐 이런 것까지는 그러진 않는데, 저희가 매니저가 됐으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재미로. 하하하하.
멤버들의 간식을 준비하기 위해 편의점에 들어간 기광.
없네. 괜찮아요?
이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받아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스트 매니저입니다. 아, 현장 취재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열 가지 아시아라는 곳에서 이제 저희 비스트 올마이티를 이제 취재하러 오셨다고 하네요. 그럼 얼른 후식을 사가지고 매니저는 제가 이제 총괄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장되는 저의 공식적인 첫 서- 스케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비스트 올마이티 취재하러 오셨습니다.
얼마나 리얼하게 촬영하고 계신지 현장을 저희가 기록으로 네, 사진을 그냥 찍으면 돼요.
네. 아, 그냥 되게 편안한 그런 현장을. 사진만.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저희 이제, 어, 열 가지 아시아에서 아까 취재하러 오, 오, 오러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셨습니다. 기자님인데. <laughs> 세계권이 없어가지고. 딱이네. 딱입니까? 딱이네. 좋네. 좋아. 네. 감사합니다. 어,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네요. 이게 자연스레, 자연스레 씨에프를
사대 반장 기광의 활약으로 취재는 원활하게 진행되고
지금 뭐 제가 해야 될 일은 거의 끝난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비스트의 한 멤버로서 저도 이제 열한 시까지 준비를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의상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이따 봐요.
그냥 의상 원래 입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튀어가지고 황금, 진짜 황금색으로 도배를 한 거예요, 우리, 저희가. 그래서 협의 끝에 갈 때는 일단 그냥 걸쳐서 가기로 했는데 사실 밑에 쪽도 그렇고 이게 평범한 바지는 절대 아니거든요. 걱정이 이만저만이에요. 난리 났어요.
지금 이거는 길거리 공연이라도 해야 될 판이에요. 그때 저희 뭐죠? 요거 요거 버블 했던 것처럼 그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부끄러워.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해. 어, 진짜 너무해. 지용이 형도 너무하고 MTV도 너무하고.
모든 준비를 마친 멤버들. 그러나 기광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데.
나는 피곤한가 본데요? 깼어. 깼어, 깼어.
매니저는 피곤합니다.
지금 다 가방 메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갑자기 그 타이밍에 제가 매니저를 맡는 바람에 제가 준비가 약간 늦었습니다.
아, 피곤해 죽겠네.
자, 현승군 반장의 자격을 위, 야, 양도하겠습니다. 현승군에게.
위임.
네.
제가부터 제가 이제 MTV 가이, 가이, 가이드를 하겠습니다. 모두 잘, 잘 따라와 주시길. 이 자식들이. 안녕히 계세요.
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투자하지 마.
뭐라는 거야? 네, 탄핵, 탄핵.
지금은 우리가 MTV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내가 여러분들을 안내할 건데, 모두들 안, 탈 없이 가기 위해서는 내 말 잘 따라줘야 돼.
너는 안전하게 가냐?
알겠어요.
야, 반말하지 마.
알았어. 가자. 걸어가야 될 거 아니야. 슥, 슥 와.
일로 가면 빨라.
어. 나 그럴라 그랬어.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이런 날씨에는 사실 무대에서 노래하고 춤추기보다 삐, 삐뚤어지고 싶어. 나 오늘 삐뚤어지고.
야, 날씨 좋은데 도망치자.
나 오늘 삐뚤어지고 싶어.
빨리 가서 차 끌어놔야지.
야, 같이 가야 될 거야.
아니야, 먼저 가서 차를 끌어놓는 거야.
야, 조용히 해. 지방방송 꺼, 다. 네, 교통카드 충전기. 뭐, 이렇게, 보증금이 뭐야? 엄청 비싸네. 자, 한 장씩 쓱. 야, 야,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이거? 야, 나는, 기다려봐. 자, 와, 이거 힘들다, 힘들어. 지금, 지하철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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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한 거야, 지금. 우리한테 한 거야.
어, 이렇게 저기 뭐야 위화가면 안 된다, 그지?
어, 저기 과자 먹을 사람?
네. 돈 남은 걸로 좀 뭐 먹자.
이리 와봐. 야, 또 내가 반장하니까 이렇게 니네 잘 먹는 줄 알아.
야!
야, 나, 야, 나 깐초.
깐초? 칸, 깐초 없어.
란초는 있어, 란초.
한이촌이 그림이 나올 땐 재도전하래요.
이거 샀어?
너?
이거 샀어?
어.
반장이라고 막 사는 거야?
돈 많이 남았어.
너 압수야. 너 압수.
뭐야.
이 시간대에는 상황이 별로 없고요.
아니, 근데 아무도 없어. 내 생각에.